아, 인천입니다. 이진영 골키퍼, 수비에 김진야, 분호자, 김경민, 김동민, 채프만, 아, 미드필드에 김용환, 한석종, 윤상호, 송시호, 전방에 이효균 선수가 나옵니다. 광주는 윤보상 골키퍼, 수비에 김영빈, 김정현, 이한도, 미드필드에 이종민, 본즈, 임선영, 정동윤, 전방에 나성호, 김민혁, 송승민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인천, 왼쪽에 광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만약에 무승부를 하게 되면 인천으로서는 좀 아쉬운, 좀 아까운 그런 상황이고 어, 광주로서는 같은 무승부지만 좌절스러운 승점 일 점이거든요.
네, 그렇죠. 김동민이 이제 오른쪽. 약간의 변형을 주고 있는 이기영 감독입니다. 일단 진행되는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되겠어요.
네.
두 번째 대결. 네, 오른쪽 코너킥. 자, 올라갑니다.
오, 네.
네! 자, 벗어난 슈팅. 자, 골대 왼쪽 살짝 벗어납니다.
자, 넣어주고 그리고 골대 앞에서 마무리하는 저런 식으로 이제 골 area 부근에 볼이 떨어지게 되면 수비는 대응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전체적인 이제 볼 점유율은 이제 광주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자, 볼 잡고 네, 밀고 갑니다. 골키퍼 먼저 나옵니다. 자, 이어서 한석종 백패스로 채프만 차스 볼.
네. 뭐 다, 단순하고 과감하게 공격을 하는 건 좋습니다만은 그래도 볼을 가지고 있을 때는 좀 어, 볼을 소유를 해주면서 분위기를 상대에게 완벽히 넘겨주지 않는 것도 중요한 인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본즈와 김용환 선수와의 볼 다툼인데요. 음, 어, 발목을 좀 밟았네요.
네.
한석종 낮게 들어갑니다. 수비 라인에서 먼저 볼 차단. 자, 높이 뜬 볼 헤딩. 김영환 올려주고요. 중앙에 떨어진 볼입니다. 어쩌 질러주는 패스.
어, 네.
자, 밀고 갑니다.
골키퍼 나왔는데.
네, 일진호 골키퍼 나와있고 골문 비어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나상호, 임선영 빠르게 찔러주는 패스. 네, 공중볼. 자, 한석종.
어?
자, 오른쪽 나 밀고 들어옵니다. 자, 채프만의 볼처리 코너킥으로.
네.
네, 낮게 잡아놓고 슛!
오.
자, 수비 맞고 흘러나왔습니다. 이어받지는 못했고요.
자, 지금 누군가가 누워 있는데요.
네.
자, 여기서 코너킥 뒤에서 약속된 플레이를 해주면서 잘 내줬고 뒤쪽에 버티고 있는 김민혁 선수가 때려봤는데 수비 맞았죠?
네. 삼십일 대 육십구.
그렇습니다.
압도적인 지금 점유율을 갖고 있는 광주.
네. 오, 빠졌어요.
네, 잡고 그러나 이순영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왼쪽에서 김영환이 볼 차단합니다. 밀고 갑니다. 본즈가 어, 돌려세웠고요. 자, 잡아놓고 한석종 짧게 질러준 패스 남은 점에서 네, 윤보상 골키퍼.
어, 이거 잘 봤어요. 아, 네. 어, 볼을 못 잡았어요.
네, 놓쳤는데요.
아, 이번에 잡았습니다.
윤보상 네, 다시 잡아냅니다. 송시우의 돌파.
채프먼과 김정현 선수가 계속 비교가 되는 상황이고, 자, 여기서
자, 한석종,
공간 패스였는데 좀 길었고요.
송시우. 자, 여기서 놓쳤어요.
위험했어요, 여기서. 네.
네. 자, 오른쪽 길게. 자, 헤딩 채프만. 이진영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올리는 가운데 일단 전반 종료. 휘슬 길게 울렸습니다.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 바꿔서 오른쪽에 광주, 왼쪽에 인천이 위치합니다.
자, 김학범 감독은 냉정함 속에서 빠르게 득점을 위한 노력을 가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인천은 경기를 좀 길게 볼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안쪽으로 좁힙니다. 쏠라합니다. 받고 떨어지는 볼이 문전에서 헤딩!
어어어! 아, 네.
네. 자, 이진호 골키퍼 잡아냅니다.
자, 바운드가 되면서 볼 스피드가 좀 약했나요?
네. 예.
야, 바운드가 되면서 볼 스피드가 그렇게 빠르지 않았었어요.
네. 자, 본즈, 자, 밀고 갑니다.
아, 이거 태클 미스예요.
자, 본즈, 네, 빠르게. 자, 본즈의 돌파. 윤상호가 따라붙습니다. 자, 본즈 안쪽으로 틀었고요. 짧게 보냅니다. 송승민. 자, 분호자의 파울.
아, 네.
네, 분호자.
자, 이건 송승민 선수가 지능적이었습니다.
네.
뒤쪽에서 분호자가 터치하자마자 타이밍 좋게 넘어졌던 송승민 선수의 움직임이었었고요.
자, 이종민. 자, 그러나 스쳐 지나가고 이종민의 자, 오른발, 네, 프리킥!
잡았어요! 오, 네!
오, 네. 나 살짝 네, 벌어지는 슈팅.
아, 왼쪽을 봤는데 전반전에는 중앙 지역에서 공격을 했을 때 체프먼과 분호자에게 막혔다면 이제는 체프먼과 분호자를 피해서 공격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있는 광주인데요.
네. 자, 길게 갑니다. 한 번에 떨어지는 볼.
오, 겹쳤어요.
네, 안쪽. 오른쪽으로. 자, 볼 전개. 자, 밀고 갑니다. 이선에서 센터 패스 안쪽으로 송승민 패스고.
어, 측면에 올렸어요.
오, 네, 자, 왼쪽.
아, 네.
네. 스쳐 지나갑니다. 송승민.
잘라 들어간 선수가 없었습니다.
안쪽으로 꺾었습니다.
네, 지금도 체프먼과 김경민이 동시에 완델손을 신경 쓰고 있었죠.
네. 안쪽으로 허리 좁히고요. 네, 패스고. 네, 송승민. 네, 오른쪽. 아, 슈팅 잡지 못합니다.
아, 네. 체프이 아쉽죠. 그리고 김민혁이 이걸 살려내요.
자, 김민혁 역습으로. 네, 광주 역습. 자, 빠르게 갑니다.
어, 공격수가 훨씬 많아요.
자, 최민혁. 네, 자, 밀고 갑니다.
오 대 삼이에요.
세 명 수비.
오 대 삼.
완델손 들어와 있고, 네, 왼쪽 정동윤, 정동윤, 정동윤 슛!
오 대 삼입니다. 아, 정면은 빠져요.
그런 볼. 네, 헤딩 걷어냅니다.
네.
네.
턴이 너무 부드러웠죠.
네.
여기서 시작이 되면서 이제 올라갔던 인천 선수들은 내려오기 좀 늦었고요.
김민혁. 네, 완델손 들어가고 정동윤 쪽을 선택을 했는데요.
아, 때리는 게 맞았어요.
네.
네. 아마 완델손을 봤더라면 앞에 잘릴 수도 있었습니다. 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먼쪽 포스트에 볼이 이제 슈팅이 갔더라면은 이진영 골키퍼도 좀 대응하기 어려웠을 텐데 너무 정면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이진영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왼쪽에서 코너킥으로 다시 한번 이어가는 광주. 자, 김용환 좀 더 끌고 들어옵니다. 김용환의 패스입니다. 안쪽. 네, 측면으로 웨슬리. 웨슬리 땅볼 연결. 자, 문정호.
오, 네.
자, 지금 힐킥이 됐는데요. 인천 거의 절반 이상이에요. 여봉훈. 네, 여봉훈 외격쇼!
오, 뒤에서
흘러는 볼! 번즈!
다시 한번 웨슬리, 웨슬리, 가면서 슈팅, 번호작.
아, 완델손.
다시 한번 임선영. 아, 왼쪽 가로막힙니다.
네, 지금 이지영 골키퍼의 선방이 이어졌고요.
네. 네.
역습입니다.
자, 빠르게 갑니다. 자, 자, 밀고 갑니다.
어, 완델 이거 쳐야 돼요.
자, 밀고 갑니다.
아,
웨슬리, 웨슬리 돌파. 자, 여보, 아, 걷어냅니다.
골키퍼 나왔어요.
네. 다시 그가 한석종 걸렸습니다.
골키퍼 나왔어요.
문전에서 김대조 걷어냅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아, 문전에서 이종민이 최종 걷어내고요. 자, 웨슬리 두 명 수비사를 뚫었어요. 자, 웨슬리 걸렸는데 여기서 윤보상, 한석종.
여기서 파울을 불지 않았고요. 윤보상이 빠진 자리에서 슈팅을 때렸는데 그렇습니다.
아, 임선영은 맞골로 나왔고요. 네, 좀 더 벌려서 가죠. 여봉훈.
갖다 붙여야 됩니다. 지금 측면에서 여기서 아
네, 여봉훈의 아, 경기 종료 휘슬.
여기서 바로 끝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구 초만 더 흘러갑니다. 네.
네, 김학범 감독이 씁쓸한 웃음을 졌던 마지막 미소였는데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결국 무너지는 광주입니다. 네.